자동차 OEM 품질 감사 대응을 위한 효율적인 프로젝트 관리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OEM 품질 감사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이제 이슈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 공통 이슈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글로벌 자동차 오이엠별 높은 수준의 기능, 안전에 대한 그 신뢰성 확보가 가장 중요한데요. 그 신뢰성 확보를 하기 위해서는 글로벌 오이엠의 품질 감사 요구사항에 맞게 우리 회사의 제품 개발 업무 프로세스도 적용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아, 전기전자 부품 기업들이 미래차 시장, 자동차 산업으로 전환하는 데 있어서 이런 자동차 시장의 제품 개발 업무 프로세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이에이티에프 일육구사구라든지 에이피큐피와 관련된 그런 제품 개발 업무 프로세스를 바로 적용해서 업무에 활용하기에는 조금 미흡한 부분이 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제품 개발 과정에서 나타나는 개발 일정이라든지 각 업무 task별 이제 산출물이라든지 아니면 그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 자원에 대한 그 관리가 조금은 미흡할 것 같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과거에 여러분들이 업력을 통해서 쌓았던 그런 지식관리를 자산화, 축적하는 부분이라든지 업무 재활용률이 좀 낮을 그런 공통적인 이슈를 좀 갖고 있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제품 개발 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그런 이슈들이 있을 텐데요. 그 이슈를 해결하기 위한 그런 이제 회의체나 아니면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신속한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관련 유관부서 간의 협업이 미흡한 부분이 아마도 이제 저, 전기전자 부품 기업에서 자동차 시장으로 전환하는 모든 기업들의 공통적인 이슈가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떻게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세 가지의 큰 공통적인 이슈를 요즘 제가 어 최근에 좀 끝났었죠. 이십 세 이하 월드컵 경기가 있었는데요. 축구를 가지고 좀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크게 두 가지가 좀 바뀌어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가 아마 사용자의 업무 환경이 변화가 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역량에 맞는 업무 혁신 도구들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것을 축구를 가지고 빗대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각 포지션별 정의가 좀 필요합니다. 공격수라든지 미드필더라든지 수비수, 아니면 이제 골문을 지키고 있는 골키퍼와 같은 다양한 그런 이제 역할에 맞는 그런 포지션이 잘 정의가 되어 있어야 되고, 거기에 맞는 담당자를 지정을 해서 이제 일을 해야 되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뭐 개인 혼자, 공격수 혼자 잘한다고 해서 골이 들어가거나 승리를 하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공이 공격수한테 오지 않으면 공격수는 이제 제대로 된 그런 자기의 실력 발휘를 할 수 없죠. 요즘 축구 같은 경우에는 원맨 전략은 아닙니다. 바로 팀플 전략을 가지고 다양한 이제 공격 전술이라든지 수비 전술이라든지 이런 전술에 의해서 이제 팀으로 움직이는 형태로 축구가 진행되어지고 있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전략과 의사결정인데요. 두 사람의 이제 사진이 들어와 있는데 하나는 히딩크 감독이고 하나는 영국에서 유명했던 감독이죠. 이십육 년간 그 관련된 부분들을 이제 감독으로서의 역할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다양한 그런 이제 시나리오에 맞게 다양한 전술을 운영을 했었잖아요. 그럼으로 인해서 그런 것들이 이제 성적에 반영되어지는 형태로 진행이 되어졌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 프로젝트 관리 모듈과 연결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어, 제품 개발 업무 프로세스를 적용하는 데 있어서 그 미흡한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용자의 업무 환경 변화 측면에서 좀 설명드리면 제품 개발 절차에 맞는 유관부서 간 업무 역할, 특히 이제 어떤 어, 영업 수주 단계부터 시작을 해서 양산 단계에 이르기까지 제품 개발 절차가 흘러갈 텐데 그때그때 맞는 역할과 거기에 맞는 권한들이 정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각 업무 단위별로 수행을 하는 데 있어서 업무를 어떻게 수행할 것인가, 온라인상에서 진행을 할 것인가, 오프라인상에서 진행을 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정의도 필요하겠고요. 세 번째는 프로젝트마다 각각 진행하는 업무가 달라진다고 하면 뭐 프로젝트를 맡고 있는 피엠의 역량에 따라 품질이 다르, 다르게 나타날 텐데요. 그런 것이 아니라 표준화된 업무 단계별 업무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절차들이 정의가 되어 있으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첫 번째 이슈인 제품 개발 업무 프로세스 적용이 미흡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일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그것을 도와줄 수 있는 업무 혁신 도구가 필요하겠죠. 근데 업무 혁신 도구가 사용하는데 어렵다라고 하면 그런 부분들도 또 이제 우리의 그 리스크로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각 개인별 맞춤형 대시보드를 업무 혁신 도구가 도와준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 업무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편의 기능들을 제공해 준다고 한다면, 그리고 내가 일해야 되는 시점에 to-do list를 통해서 그러한 일해야 되는 업무들을 쉽게 확인할 수 있다면, 이런 부분들이 좀 해결되지 않을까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략적 협업 측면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팀플 전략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용자 업무 환경 변화를 가서 보시게 되면 각 업무의 그 task 간의 연결 관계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A라고 하는 업무 다음에 B라고 하는 업무를 시작을 할 것인지, 아니면 B라고 하는 업무와 C라고 하는 업무를 같이 시작할 것인지, 아니면 C와 D를 같이 끝낼 것인지 라고 하는 그런 업무 연결 관계의 존속성을 효율적으로 정의해야 될 필요성이 있겠고요. 두 번째는 각 업무 단계별로 이제 산출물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산출물들이 필수 산출물들인지 라고 하는 부분들을 정의해야 될 거고, 마지막으로는 그런 업무를 유관부서의 관련 담당자들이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공유 방법들을 정의할 필요성이 있겠죠. 그런 것들을 도와줄 수 있는 업무 혁신 도구들에서는 그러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환경 변화에 맞춰서 과연 진행사항에 대한 알림을 어떤 식으로 쉽게 받을 수 있어야 되고 인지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내가 해야 되고 해야 되는 그런 업무 task에 대한 내용도 인지해야 되고, 그리고 그런 진행되는 사항에 대해서 각각 유관부서 간의 업무 협업과 협업이라든지 공유, 아니면 권한이나 보안에 따라서 공유해야 될 부분과 공유해야 되지 않을 부분들을 정의가 명확하게 이루어진다고 하면 아마도 이제 업무 재활용률 낮아지는 부분들을 일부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이제 부서 간의 협업을이나 신속한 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는 결국에는 그 역할을 맡고 있는 사람들의 전략과 의사결정이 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사용자의 업무 환경에 가서 보시면 이슈나 리스크가 발생을 했을 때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방안들을 수립을 해야 되는 부분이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각 단계별로 이제 게이트 리뷰라고 하는 프로세스를 통해서 다음 단계로 진행할 것인지 라고 하는 부분들을 진행해야 되는데, 그때 체크해야 될 항목들이나 절차들을 표준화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우리가 편집된 그런 결과나 이런 것을 가지고 보는 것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거기에 맞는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방안들을 수립을 해야 되는 부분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도와줄 수 있는 업무 혁신 도구를 보게 되면 의사결정 대시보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지원이 된다고 한다면, 그리고 실시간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진행 현황에 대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고 한다면 아마도 이제 그런 의사결정이나 유관부서 간의 협업이 미흡한 부분들을 해석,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 것들을 도와줄 수 있는 부분들이 아마도 우리 다쏘 시스템의 프로젝트 관리 솔루션일 것 같습니다. 다쏘 시스템의 프로젝트 관리 솔루션은 협업 비즈니스 플랫폼이라고 하는 쓰리디 Experience 플랫폼 안에서 돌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다양한 쓰리디 대시보드라든지 그다음에 롤에 따라서 어, 보안이나, 보안이나 권한이 결정되도록 되어 있고요. 뭐 에스엔에스와 같은 쓰리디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영역도 있고, 그러한 부분들을 이제 진행되는 사항에 대해서 알림이라든지 아니면 각각의 이제 그 사용자에 따라서 쉽게 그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편의 기능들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이에이티에프 일육구사구라든지 에이피큐피라든지 아이에스오 구천에 맞는 그런 이제 표준화된 프로젝트 제품 개발 절차를 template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체계적으로 관리가 이루어져야 되고요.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어질 때 그러한 template을 통해서 쉽게 프로젝트를 생성할 수 있는 이제 기능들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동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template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이제 여러분들의 제품 개발 절차를 표준화된 업무 프로세스에 맞춰서 진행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프로젝트 template은 제가 여기에 이제 예제로 많이 이렇게 넣어놨는데요. 아이에이티에프 일육구사구에 대한 제품 개발 표준 절차도 들어가 있고요. 어, 자동차 개발을 한다 그러면 full model change도 있을 거고 facelift도 있을 거고 어, 이제 마이 개념도 있습니다. Model year라고 해서 그때그때마다 제품 개발 절차의 이제 절차가 조금 간소화되거나 조금 이제 상세화되거나 하거든요. 그런 것들도 이렇게 표준화된 업무 프로세스에 의해서 돌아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예를 들어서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업무에 진행되는 그런 이제 종속성에 따라서 예상 기간이나 이런 것도 조금씩 다른 것을 우측에 보시면 확인할 수 있겠고요. 제가 이제 full model change를 하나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확장을 해보면 full model change 같은 경우에는 제품 기획 및 검토 단계부터 시작을 해서 제품 설계 및 개발, 제품에 대한 유효성 확인, 그 다음에 양산, 이관하는 이제 단계까지 다양한 업무들이 실질적으로 체계적화돼서 관리가 이루어지고, 그러한 부분들을 업무의 종속성 때문에는 이제 간트 차트를 통해서 관련된 부분들의 진행의 이제 업무의 연관관계를 쉽게 확인할 수도 있겠고요. 이렇게 연결된 업무 관계를 통해서 실시간적으로 업무가 진행될 때마다 모니터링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예상 기간에 보시면 어떤 model year나 이제 마이나 facelift에 따라서 일정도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요 같은 경우 model year거든요. 보시면 백구십오 일로 저희가 잡혀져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아까 페이스리프트, 아니, full model change와 다르게 업무가 조금 간소화되어 있는 영역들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이제 template에 의해서 업무가 흘러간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우리 회사가 만드는 제품과 프로젝트 관리 영역은 중요한 그런 연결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품의 포트폴리오, 우리 회사에서 개발하고 있거나 생산하고 있는 모든 제품들에 관련된 정보들을 관리할 수 있고, 처음에 만들어진 대표 제품을 연결해서 관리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줄 수 있고요. 대표 제품으로부터 뭔가 설계 변경이 일어났을 때에는 revision을 통해서, 아니면 파생 제품이 발생했을 때에는 파생 제품 관리를 통해서 그러한 제품 간의 연결성을 가지고 추적성을 관리할 수 있는 환경도 제공해 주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제품 정보와 이제 프로젝트 관리 정보가 연결을 통해서 하나의 그런 시스템 내에서 그런 연결 관계를 통해서 프로젝트 정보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제공이 되어져야 되겠고요. 프로젝트 관리에서는 크게 두 가지 요소로 관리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일정 관리라고 하는 부분들은 아마도 더블유비에스라고 하는 영역으로 해서 각각의 업무 task 단위별로 누가 언제까지 어떤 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는 영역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업무의 종속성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업무와 업무 간의 연결 관계를 통해서 일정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제 간트 차트라는 것을 통해서 업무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업무 task별 담당자에게 업무를 할당하는 것은 어, 과거에는 이런 것들을 할당하는데 좀 복잡하고 이제 여러 번의 이제 버튼을 눌러서 할당했다라고 한다면, 요즘에 이제 우리 다쏘 시스템의 그 프로젝트 관리 모듈의 담당자 업무 할당은 여러분들이 어떤 높은 고층 건물에 엘리베이터에서 가고자 하는 층에 버튼을 누르듯이 각각의 업무에 각각의 담당자를 이렇게 할당 버튼 하나하나 버튼 누르듯이 할당을 할 수 있는 환경에 대한 편의 기능을 제공해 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할당된 업무를 인지는 어디서 하느냐, 바로 이제 개인별 to-do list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쉽게 저에게 할당된 업무들을 확인하고 그 일정에 맞춰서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각 단계별마다 다음 단계를 이동하기 위해서는 게이트 리뷰라고 하는 프로세스를 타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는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회의 소집부터 시작을 해서 산출물에 대한 확인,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각각의 업무 task별 체크해야 될 항목들이 누락이 없는지도 확인해야 되고요. 그 전체적인 그런 부분들을 확인해서 의사결정을 했을 텐데 그 의사결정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그 게이트에 대한 승인 업무 프로세스를 원스톱으로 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다 보면 다양한 이슈나 리스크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대시보드를 통해서 진행되는 사항들을 각각의 이제 색깔이 좀 다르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 등록이나 리스크를 통, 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화면들도 제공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일정이 변경이 일어납니다. 이제 고객의 환경에 의해서 아니면 우리 내부적인 환경에 의해서 일정이 바뀌었을 때에 일정 변경에 대한 이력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베이스라인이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확인할 수도 있겠고요. 그 베이스라인을 이제 관리하기 전에 사전에 뭔가 일정 변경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통해서 일정이 바뀌었을 때에 추후에 각각 유관부서에 미치는 영향들을 확인할 수 있는 환경도 제공이 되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프로젝트마다 나오는 산출물들이 이제 많이 있을 텐데 그것을 각각의 단계별로 체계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산출물 관리 기능들도 제공을 해주면 어 그때 했던 A라고 하는 프로젝트의 산출물 좀 봅시다 라고 했을 때 이런 북마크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그런 산출물들을 일목요연하게 확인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이 되어지고 있는데, 여기도 동영상을 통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보시게 되면 이제 우리 회사에서 관리하고 있는 제품에 대한 제품 포트폴리오 관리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어떤 이제 제품과 각각의 이제 제품군에 의해서 제품이 관리가 이루어지고요. 제품군 밑에는 이제 제품이 이렇게 존재가 되어집니다. 이제 육십 인치라고 하는 어떤 제품이 있는데 거기서부터 차량으로 넘어오다 보니까 이십 인치 멀티플레이어를 개발을 한다 라고 했을 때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이제 대표 제품으로부터 파생되어지는 제품과 revision에 대한 제품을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겠고요. 어, 이십 인치 멀티 디스플레이 장비를 개발한다고 했을 때에 이 장비는, 어, 어느 대, 제품으로부터 파생이 되어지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되는데, 육십 인치 과거에 이제 전기전자 부품의 티비에 납품하던 그런 이제 제품으로부터 파생이 되어졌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 내용 안으로 이제 들어가 보시게 되면, 어, 대표 제품 안에는 이러한 내용들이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대표 제품이라고 하는 부분과 그 다음에 관련된 이제 revision이, 상위 revision이 존재를 하고 있죠. 그래서 yes라고 이제 revision 쪽에 이제 표기가 되어져 있고요. 이 제품은 이제 A revision이기 때문에 상위 버전이 있다고 해서 경고 표시 등 같은 것도 표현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파생 제품에도 yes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어, 데이터 간의 연관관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과 프로젝트 관리 정보가 연결이 되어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각각의 어떤 모델과 연결되어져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겠고, 프로젝트 관리 모듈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 바로 프로젝트 관리 화면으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프로젝트 화면에 보시게 되면 가시적인 그래픽적인 요소가 발생을 하는데, 프로젝트에 대한 진행 현황이라든지 최상위 작업에 대한 진행 현황, 아니면 이제 멤버나 이제 색깔이 좀 다르죠. 위험이나 이슈에는 빨간색이나 주황색으로 표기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모든 작업에 대한 현황이라든지 산출물에 대한 현황, 중요 크리티컬 패스에 대한 현황들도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겠고요. 간트 차트를 통해서 이제 관련된 진행되는 상황들도 확인할 수 있겠고, burndown 차트를 통해서 각 주별로 어느 정도의 진행 일정들이 진행되어졌는지도 확인이 가능하도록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의 씨에프티 멤버로 참여하고 있는 사용자들에 대한 정보들도 이제 확인이 가능한데요. 이 프로젝트에는 아, 네 명이 참여하고 있는데 그때 참여자별로 이제 액세스 권한이라든지 코멘트, 어, 그런 부분들도 가능하겠고요. 각각의 담당자를 아까 이제 업무에 대한 할당을 할 수 있다고 되어져 있는데요. 할당이 완료돼서 업무가 완료되면 비활성화 되어지고요. 간단하게 엘리베이터 버튼 누르듯이 할당하고 할당을 취소하고 할 수 있는 이런 이제 편의 기능들도 제공을 통해서 조금 더 쉽게 프로젝트 관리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이제 내용들을 더블유비에스 환경으로 이렇게 넘어와서 보시게 되면 그 업무가 진행되는 내용들을 신호등 체계로 녹색 동그라미나 빨간색 네모처럼 이제 제대로 이제 완료가 되어졌는지, 그리고 산출물 관련된 부분들은 숫자로 몇 개의 산출물이 제공이 되어지는지도 쉽게 확인할 수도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요. 업무와 업무 간의 영, 영속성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간트 차트를 이용한다고 했죠. 그래서 간트 차트에서 관련된 업무들을 쭉 이렇게 확장을 해서 보시게 되면 실질적으로 A라고 하는 업무와 B라고 하는 업무가 어떻게 연결되어지고 있는지, 어떻게 업무가 끝나고 있는지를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겠고요. 피엠의 권한을 가지고 drag and drop 기능을 통해서 일정을 수정하는 거나 줄이거나 하는 부분들도 쉽게 가능하고, 저장을 하게 되면 바로 일정에 반영되어지는 그런 기능들이 제공이 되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시점으로 현재의 프로젝트 진행 상황들을 이런 이제 빨간색 라인을 통해서 이제 확인할 수 있는 환경도 만들어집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는 각 이제 단계와 단계 사이에 이제 진행되어지는 단계 게이트 보기를 보시게 되면, 게이트에서는 이제 아까 원스톱 서비스라고 했죠. 회의부터 시작을 해서 어 그때 나왔던 이제 의사결정과 관련된 다양한 이제 코멘트 내용들, 그 다음에 그리고 그 단계에서 만들어지는 산출물이라든지 각각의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업무에 누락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되, 그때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만들어진 내용의 코멘트 내용들도 같이 저장이 되어지면서 최종적으로 이 단계에 대한 리뷰를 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요. 각각의 단계는 이제 아무 문제가 없으면 이제 승인이라고 하는 프로세스를 타고 조건부 승인이라고 하는 부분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품질이 너무 낮다 보류, 그 다음에 이제 취소라고 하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해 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정의 변경이 일어난다라고 하게 되면 변경을 하기 이전에 이제 실험이라고 하는 프로세스를 통해서 일정에 대한 변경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제공을 해 줍니다. 그래서 어느 단계부터 어디를 이제 바꿨을 때 어떻게 바뀌는지라고 하는 부분들을 이렇게 실험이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확인할 수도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최종적으로 어, 일정이 바뀌었다라고 하는 베이스라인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관련된 일정을 이제 비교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시점부터 일정이 어떤 사유에 의해서 바뀌었는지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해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정이 바뀌었을 때 차이만 보고서를 통해서 차이가 나는 일정들만 이렇게 뽑아서 보실 수 있는 요약 보고서도 만들 수 있겠고, 비즈니스 상태라고 하는 곳에 가서 보시면 위험이나 이슈에 대해 관련된 내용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관련된 내용들을 누르시면 바로 이슈 화면을 이동합니다. 데이터의 추적성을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요. 담당자라든지 그때 이제 해결했던 그런 참조 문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쉽게 확인할 수 있는 환경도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프로젝트에 들어가 있는 모든 정보 산출물들을 일목요연하게 확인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북마크라고 하는 곳에 가서 보셔서 보시면 다양한 문서 산출물들을 쉽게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에 이런 것들을 이제 신속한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대시보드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어야 되는데요. 뭐 저희가 이제 세 개의 예제를 가지고 설명드리는데, 첫 번째 프로젝트 진행 현황에 대한 대시보드를 화면을 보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 이제 팀원들 같은 경우에는 팀원용 대시보드라고 해서 to-do list 환경에서 어떻게 들어가고 있는지, 그리고 경영자나 이제 C-level 입장에서 보면 경영 정보 현황 대시보드라고 해서 관련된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도 동영상을 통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보시게 되면 이건 이제 프로젝트 진행 현황에 대한 대시보드거든요. 그래서 왼쪽에 보시게 되면 프로젝트 각각의 프로젝트마다 얼마만큼 진행된지를 확인할 수 있겠고, 그 프로젝트를 누르면 프로젝트 환경으로 바로 이동도 가능하겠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간트 차트를 통해서 상세 관리해야 되는 내용들을 이런 대시보드를 통해서 진행되는 환경들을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겠고요. 아래 같은 경우는 특허라든지 이런 것들도 확인이 가능하시고, 팀원에 대한 대시보드로 이동을 해보시게 되면 팀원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게 내가 어느 시점에 어떠한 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진행하는데, 진행하는 현황을 한번 볼까요? 현재 할 일에 있던 내용을 제가 작업 중으로 옮겼습니다. 이제 업무가 바뀌었다라고 판단되어지고요. 완료율을 제가 육십 퍼센트로 진행을 하고 이제 저장도 했고요. 여기에 산출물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왼쪽에 보이는 고객 사양 검토서를 drag and drop을 이렇게 두게 되면 산출물도 저장이 되어지죠. 이런 저장이 되어지는 이제 모습이 보여지고요. 이렇게 이제 업무가 끝났다라고 하면 바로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서 네, 완료 처리가 되죠. 그러면 어디로 오냐? 이제 알림의 종 모양의 알림이 쫙 옵니다. 그리고 다음 사람한테 알림이 가요. 이제 내 업무가 끝났으니 일을 하세요 라고 이렇게 협업할 수 있는 환경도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슈 대시보드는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슈를 눌러보시게 되면 색깔별로 다르게 되어져 있는데, 그때 어떤 관련 이제 되어지는 이제 프로젝트 정보라든지 이슈를 해결하는 멤버들이라든지 첨부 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일목요연하게 이런 대시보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환경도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각각의 레거시 정보들을 가지고 와서 경영정보 대시보드라고 해서 시장 점유율, 우리 회사가 경쟁사랑 어, 그런 이제 관계에 있을 때 각각의 경쟁사별, 아니 우리 제품별 이제 시장의 그 시장 점유율이라든지 아니면 매출 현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그때그때 누를 때마다 데이터량이 바꿔가면서 다이나믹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대시보드들을 제공해 줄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다쏘 시스템의 프로젝트 관리 모듈의 특장점을 보시게 되면 결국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맨 하단에 제품 개발 프로젝트의 맨, 프로세스의 맨 하단에 아이에스오 구천이 있고 그 위에 아이에이티에프 일육구사구가 아니면 에이피큐피 절차가 아니면 현대 기아자동차의 기술 파이브 스타의 심사 제도가 올라가듯이 저희는 쓰리디 Experience 플랫폼이라고 하는 곳 위에서 프로젝트 관리 모듈이 같이 연결되어져서 돌도록 되어져 있고요. 이런 이제 프로젝트 관리 모듈의 특장점을 보시게 되면 자동차 산업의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글로벌 오이엠의 품질 요구 사항을 템플릿화 시켜서 잘 관리할 수 있도록 완성도 높은 솔루션을 적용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다른 이제, 이제 비오엠 관리라든지 설계 변경 관리라든지 아니면 제품 정보 아니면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캐드 툴과의 연계라고 하는 부분들까지 확장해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각각의 개인별 맞춤형 대시보드를 제공해주고 있는데 그런 대시보드 기반하에 실시간 데이터를 기반으로 프로젝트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를 뭔가 과거에 보고하기 위해서 편집하는 것이 아니라 프로젝트 관리 모듈에 들어와서 대시보드를 통해서 프로젝트 정보의 실시간 진행 현황들을 확인하고 각 유관 부서 간에 공유도 하고 그리고 이제 의사결정을 통해서 뭔가 신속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환경도 지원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표준화된 그런 제품 개발 프로세스가 템플릿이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적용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새로운 신규 프로젝트를 생성할 때 그런 이제 프로젝트가 만들어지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각각의 담당자의 롤에 맞춰 정의된 업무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 결국에는 이제 프론트 로딩에서 이제 에이피큐피의 사전 예방 활동 하듯이 업무가 진행이 흘러가기 때문에 개발 비용에 대한 절감이라든지 품질에 대한 향상이라든지 아니면 업무의 활용도를 증대시킬 수 있는 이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다쏘 시스템의 효율적인 그런 프로젝트 관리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